이제 눈도 떴고 아이들이 제법 배도 들고 조금씩 깁니다. 우리 깜이 자견들은 제가 이벤트 한다고 했습니다. 이벤트. 안녕하십니까. 찐도그월드 대표 이정입니다. 자, 우리 깜이 자견 소개하겠습니다. 3월 18일 날 태어나서 이제 16일차 돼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3월 18일 정확하게 18일 날 태어났습니다. 이제 눈도 떴고 아이들이 제법 배도 들고 조금씩 깁니다. 자, 이 아이들이 10일 되기 전에, 태어난 지 10일 되기 전에 이미 네 아이는 선예약되었습니다. 어제 우리 회원님이 이 아이를 선택을 하셨는데 젊은 회원님께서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고 가셨습니다. 진돗개 경험도 많고 본인한테 전 세계적으로 평생 한번 나올까 말까는 희귀성, 이 아이가 대단한 아이가 될 걸로 믿고 그분은 좋은 아이를 선택했다고 저한테 감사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정말 진돗개를 키우면서 이런 아이가 태어나서 참 귀하다 싶어서 키우고 싶었었는데, 먼저 이제 우리 회원님께서 선택을 하셔서 이 아이를 얘기를 하시면서 젊은 거하고는 관계없이 사람은 나이를 떠나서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평생에 한번 만날까 말까 하는 그런 희귀성 있는 개라고 해서 저한테 일색일견이라고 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진돗개를 사랑하고 키우면서 본인한테 맞는 아이가, 정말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자기한테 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아이를 굉장히 높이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중에 이 아이는 분양이 안 되면 제가 키우겠습니다. 사실은 이 아이를 키우고 싶었는데 우리 회원님이 먼저 선택을 했기 때문에 회원님께 이 아이를 분양을 했습니다. 뭐 40일이 넘어서 오셔가지고 이 아이를 데리고 가시겠지만, 저는 발에 살짝 흰 점이 있지만 이 두상이 황색인 아이를 저는 키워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네 아이 중에 한 아이, 얼굴 전체적으로 올 흑구죠. 그런데 이 등 쪽에 재색이 비칩니다. 꼬리 쪽에 재색이 있고 얼굴 앞쪽으로 발까지는 완전 흑구입니다.
여자아이입니다. 이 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또 이 아이 남아 있지만 선택을 안 하시면 이 아이는 제가 키울 계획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네 아이는 이미 10일 전에 예약이 됐고 이제 오늘 16일 차인데 눈도 떴고 지금 두 아이 남아 있습니다. 엄마 젖을 실컷 먹고 배부르게 자고 있습니다. 이 아이와 지금 이 아이 두 아이 남아 있습니다. 언제든 우리 두 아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우리 깜이 자견들은 제가 이벤트 한다고 했습니다. 이벤트. 이 아이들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이 제구죠. 얼굴 자체는 올 흑구인데 발이나 이런 데는 흰점이 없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살짝 발에 흰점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희귀성 가치로 키워볼 계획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